백제가 멸망한 지 1300년도 넘었습니다. 그런데 그 백제의 공주가 일본 왕실의 조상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게 정말 가능한 이야기일까요? 지금부터 감춰졌던 백제의 마지막 이야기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서기 660년 삼국시대의 강국이던 백제가 신라와 당나라의 연합군에 의해 멸망했습니다. 왕이던 의자왕과 왕자 부여융은 포로가 되어 당나라로 끌려갔지요. 그런데 기록에 따르면 이때 백제 왕족 일부는 일본으로 건너갔다고 합니다. 단순한 도망이 아니라 외국으로 정식으로 보내졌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외국, 지금의 일본은 백제로부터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글자, 불교, 예법, 건축 기술까지 백제는 일본의 문화적 큰 영향을 줬죠. 그래서였을까요? 백제에서 건너온 공주나 귀족 여인들은 일본 궁정에서 귀하게 대접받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외국의 귀족과 혼인해 왕실의 일원이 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백제계 귀족의 이름이 일본 조정에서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일본 왕실의 문장에서 백제왕가와 닮은 문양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또 일본의 황족 미카사노미야 히로시 왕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본은 백제와 깊은 인연이 있고 어쩌면 우리는 그 후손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발언은 곧바로 묻혔고 공식적으로는 다루지 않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신성한 왕실의 이미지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이겠지요.
일본 황실은 신성한 존재로 여겨짐.
지금도 일본 곳곳에는 백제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교토 오사카 일대의 절과 탑들, 그 건축 방식은 백제와 매우 닮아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백제는 망했지만 그 문화와 혈통은 어딘가에서 계속 숨쉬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주 잊곤 합니다. 역사는 단지 승자의 기록이 아니라 조용히 사라진 이들의 이야기에도 귀 기울여야 한다는 걸요. 백제의 공주들, 그들은 정말 사라졌을까요? 아니면 다른 나라의 왕이 되어 지금도 기억 속 어딘가에 살아있는 걸까요?